유방암은 지금 현대사회에서 가장 여성들에게 도전이 되는 암입니다. 남성도 한 1% 정도가 유방암에 노출되기도 하지만 특히 여성들의 유방암 빈도가 지금 20대, 30대, 40대에서 굉장히 많이 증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 국내 여성암 중에서도 제일 많은 퍼센테이지를 차지하고 있는 암이어서 지금 현대 우리나라 한국 여성들의 암에 대한 걱정이 유방암에 많이 쏠려 있습니다. 유방암은 그 해부학적 구조에 따라서 한 네 가지로 분류를 합니다. 하나는 그 젖을 만들어내는 유소엽이라고 하는 그 젖을 만들어내는 공장에 해당되는 자리가 있습니다. 그곳에서 암이 발생하고요. 그 형성된 젖이 이렇게 관을 통해서 가는 유관이라는 곳에서 또 암이 발생을 하는데, 암의 65%, 75%는 이 유관에서 암이 발생을 하고요. 다음에 그 젖이 이제 나와서 유두로 나오는데 그 유두에 또 암이 발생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유두에 있는 피부에서 암이 파젯병이라고 해서 그 피부병으로서 발생하는 이렇게 유방암이 있겠습니다. 그리고 유방암은 또 가까운 이 그 겨드랑이에 그 임파절이 많이 있는 곳하고 아주 밀접하게 연결이 되어 있기 때문에 유방암이 이제 어느 정도 침투가 되어서 림프절까지 들어가면 그 림프절까지 이제 확대가 되는, 그 겨드랑이 림프절까지 확대되는 전이성 유방암, 이렇게 해서 유방암의 폭은 그 유두, 그다음에 유관, 유엽, 그리고 이 겨드랑이에 있는 림프절 암, 이렇게 크게 네 가지로 구분할 수가 있습니다. 유방암의 진단은 먼저 자기가 항상 진단하는 자가진단이 굉장히 중요하고요. 그 유방암을 아주 조기에 발견해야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유방암을 조기에 발견했을 때는 그 치료율이 굉장히 높고 재발률이 거의 한 1%에서 5% 정도밖에 되지 않고요. 진행형으로 가서 암이 조금 2기, 3기, 4기로 갔을 때의 재발률은 85%까지 올라가게 되는 이 암의 예후에 굉장히 큰 그 차이를 주게 됩니다. 유방암 진단은 그 여성의 나이를 30세, 35세, 40세로 좀 구분해서 각각 다른 사전에 예방적인 진단과 또 진찰이 있겠습니다. 30세 때는 자가진단을 먼저 시작을 해야 되는데 매달 한 번씩 이렇게 건강하신 여성이 자기 집에서나 이렇게 적당한 장소에서 자기 유방을 관찰하고 만져보고 하는 진단법입니다. 먼저 그 유두나 유방에 만져지는 몽울은 없는가, 또 이렇게 겨드랑이에 만져지는 어떤 몽울은 발생하지 않는가, 또 유두나 어떤 피부 색깔이 변하지는 않는가, 또 어떤 부분은 함몰이 있거나 피부에 함몰이 있어서 뭔가 이상하게 그 외형이 변하지는 않는가. 또 양 유방을 관찰, 이렇게 비교하면서 한쪽 유방이 유일하게 더 커지거나 혹은 이렇게 위축되지는 않는가, 이렇게 모양의 변형이 있지 않는가, 유방의 자가 진단을 하는데, 대부분 이제 생리 후에 유방의 크기가 정상화가 된 그 시기에 유방 자가 진단을 하는 것이 제일로 정확하고요. 생리 때에는 혹은 생리 전에는 유방이 좀 확대되기 때문에 자가 진단법으로도 이런 관찰을 잘 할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이제 35세 때는 이건 자가 진단뿐만이 아니고 정기적인 유방 검진을 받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고요. 그다음에 40세 때는 자가 진단 플러스 또 임상 진단 플러스 유방 촬영, 맘모그램이라고 하는 엑스레이로 유방을 촬영하거나 초음파로 촬영하는 그 유방 촬영들을 해서 30세, 35세, 40세 이렇게 좀 다른 형태의 5년마다 좀 이렇게 진단하고 예방하는 자기 관리가 좀 증가되겠습니다. 예, 유방암이 생기면 유방의 외관의 변화가 있다란 말도 맞고 없다란 말도 맞습니다. 그 유방의 몽울이 만져질 때 유방암을 진단하면 대부분 2기, 3기 이렇게 좀 진행된 암인 경우가 대부분입니다.